다음 달 오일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하는 점등식이 전국 곳곳에서 열리고 있는데요. 지난 주말 대구 경북에서 봉행된 점등식은 영남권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 희생자들의 극락왕생을 발원하고 피해를 회복하는 데 마음을 모았습니다. 정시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세상의 고통과 혼란을 걷어내고 지혜와 희망을 전하는 부처님 자비의 등불이 대구 도심을 밝혔습니다. 대구불교총연합회는 대구 국채보상운동 기념공원에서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하는 발구불 점등식을 봉행했습니다. 사부대중들은 대형 장엄등에 불을 밝히며 경북지역 산불로 삶의 터전을 잃은 이재민들의 빠른 일상 복귀와 희생되신 분들의 극락왕생을 발원했습니다.
산불로 유명을 달리하신 유정무정 일체 곤충 영가까지라도 이제 이 법어를 들으셨습니까? 이 법어를 들으셨으면은 다시 대한민국에 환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밝히는 등불이 큰 하마에 돌아가신 모든 분들의 극락왕생을 발원하며 각자의 마음을 밝히는 지혜의 등불이 되고 나아가 세상의 어둠을 멸하는 자비의 등불이 되어.
김천불교 사암연합회는 김천역 광장에서 점등 법요식을 봉행했습니다. 직지사 주지 장명스님은 이웃의 아픔을 외면하지 말고 사정이 여의치 않아 돕지 못한다면 마음으로나마 안타까워하시기를 당부드린다고 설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부처님께 공양한 등불이 여러분과 이웃에게 위로가 되고 여러분의 가정과 세상을 밝히는 작은 소망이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직지사 회주, 법성 대종사를 시작으로 내빈들은 관욕을 하며 소정의 산불 피해 복구 성금을 기탁했고, 대중들은 자비경을 독송하며 산불 피해를 입은 이웃들의 빠른 일상 복귀를 염원했습니다. 불국사는 구경주역에서 봉축탑에 불을 밝혔습니다. 주지 종천스님은 행복하고 밝은 삶을 살아가길 당부했습니다.
우리 마음에 있는 탐진치, 집착, 의심, 또 아만심, 이 모든 것을 비워버리면은 부처님의 이 자비광명이 우리 마음속에 가득히 비쳐 우리 마음은 밝아져서 누구보다도 항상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 있습니다.
올해 봉축탑 점등은 에이펙 정상회의가 성공적으로 진행되기를 기원하는 자리인 동시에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보고 마음을 나누는 자리가 됐습니다. 사부대중들은 산불 피해의 조속한 복구를 기원하며 자비의 빛이 멀리 멀리 퍼져나가기를 발원했습니다. 비비에스 뉴스 정시훈입니다.